아무튼 그날 내 친구 취해서 장난 아니었다니까.
그게 술 먹을 때 안주를 많이 안 먹어서 그렇다니까. 나 봐봐, 취한 적이 없잖아.
내가 이래서 오빠를 좋아한다니까.
귀여워.
아, 오빠 나 잠깐 화장실 좀.
화장실? 저쪽에 있어, 저쪽에. 어우씨, 하마터면 이거 나눠 먹을 뻔했네.
저 헬스장 새로 오픈했습니다.
그런 거 안 해요.
이런 분들이 헬스를 다니셔야 되는데 싸게 해드릴게요.
아예 안 한다고요. 누가 먹는 거 안 보여요?
민우 오빠.
서아야.
아니, 누구?
아, 전에 잠깐 만났던 오빠.
아, 그 삼겹살 먹고 남은 기름을 안 마셨다던.
오빠 이제 살을 더 빼려고 헬스클럽까지 다니는구나.
아니야, 이거 친구가 헬스장 새로 오픈해갖고 홍보만 도와주는 거야. 나 그리고 99kg까지 몸 만들었어. 우리 다시 시작해보자.
99kg면 제 중학교 2학년 때 몸무게입니다.
오빠 왜 자꾸 야유어 가는 거야?
서아야, 우리 사귈 때 너희 부모님 뵈러 가려고 했던 거 기억나?
그게 왜?
마이가 안 잠기는데 어떡해. 건방지게 인사드릴 수 없잖아. 억지로 잠갔다가 숨 한번 크게 잘못 쉬어서 단추 날라가서 부모님 맞추면 어떡해.
우리 부모님 맷집 세.
그게 뭔 소리야. 나 그리고 체중 줄면서 건강해졌어.
건강 걱정 좀 그만해.
매일 아침 눈은 떠야 너를 만나지.
오빠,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 기억나?
기억나지? 나 신발끈 묶을 때 토 안 했다고 헤어졌잖아.
무릎으로 배를 눌렀는데 어떻게 토를 안 해? 우리 오빠는 발톱 깎을 때도 토를 해서 당근에 사람을 구해서 깎아.
당근을 그렇게 이용하세요?
당근 제 매너 온도를 좀 보시죠.
어머, 라면 끓여도 될 온도네요. 좋아할 만하네. 아씨, 벌써 목이.
봐, 날아다니는 것도 잡잖아. 우리 오빠는 모기가 피를 빨고 있어도 전혀 못 느낀다고.
헌혈을 따로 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피를 순환시키는 거죠.
아니 근데 등 한가운데 물리면 못 긁을 텐데.
그땐 또 당근에서 사람을 구하죠.
그리고 난 오빠 집 갔을 때 제일 충격이었어.
또 뭔데?
집에 컵누들이 있더라?
아니 그거는 짜파게티 먹다가 목 막힐 때 먹으려고 사놓은 거야.
전 짜파게티 먹다 목 막히면 불닭볶음면으로 밀어 넣습니다.
너가 좋아할 만하네.
봐, 지금도 하늘을 볼 수 있잖아. 우리 오빠는 목 뒤에 가브리살이 안 잡혀서 하늘을 못 본다고.
그럼 위에서 누가 부르면 어떻게 하세요?
전 이렇게. 불렀어요? 불렀어?
아주 배웁니다. 근데 서아야, 나는 고작 이런 이유로 너랑 헤어졌다는 게 이해할 수가 없어.
이뿐이겠어? 그리고 저번에 오빠 고기를 강아지랑 나눠 먹더라?
아니 그거는 내가 고기 먹다 흘린 건데 강아지가 집어먹.
뭔 소리야. 강아지가 삼키기 전에 입을 벌려서 뺏어 먹었어야지.
아니 내가 정글북에 나오는 모글리도 아니고.
그러니까 오빠 대신 강아지가 살찌는 거 아니야.
뭔 소리야 도대체 그게. 아, 나한테 한 번만 다시 기회를 줘.
오빠, 난 아무도 못하는 걸 해내는 우리 오빠가 좋다고.
나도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어. 말만 해봐. 뭔데?
편의점 플라스틱 의자 앉아서 부실 수 있어?
어?
12월에 창문 열고 에어컨 틀고 자는 건?
뭐라고?
한강 오리배 잠수함으로 만들 수 있냐고.
그게 가능하다고요?
아, 어떤 부분이 어렵다는 거죠?
오빠, 오늘 데이트할 기분이 아니다. 그냥 먼저 갈게.
아니, 서야 나랑 같이 밥 먹기로 해놓고. 아, 서야!
서아야, 서아야, 한강 가자. 한강, 한강.
아, 혼밥하기 싫은데 그러면 당근에서 사람을 구해야 되겠네. 고기 뷔페 같이 갈 사람 뭐지? 여기 왜 또 왔습니까?
당근 고기 뷔페
예.
아, 시작은 항정부터.
일단 가시죠. 삼겹.
코드가 아예 안 맞네요.
그래도 가시죠.
Enjoy nscreen.